에베소서 1장 15절 16절 말씀 되겠습니다. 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듣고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아멘. 이렇게 단락으로 보면 그 뒤에도 말씀이 이어지지만 요 두 절만 함께 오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에베소서를 시작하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통해서 누리는 복, 그 복을 그냥 복이라고 하지 않고 하늘에 신령한 모든 복이라고 했었습니다. 그죠? 그 성부 하나님을 통해서 경험하는 복이 뭐가 있다고 그랬죠? 기억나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창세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그분의 뭐라고요? 자녀 삼아 주셨다. 자녀 삼아 주셨다. 여러분 다 까먹어도 돼요. 그분의 뭐 삼아 주셨다? 자녀 삼아 주셨다. 그 두 번째, 우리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는 뭘 누렸습니까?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가 속량되는 복을 누렸다. 우리가 우리의 죄가 씻어졌다. 자, 첫 번째, 성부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뭐가 되었다? 자녀가 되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는 뭐라고요? 우리 죄가 씻어졌다. 세 번째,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뭘 됐다고요? 어떻게 됐다? 모든 신령한 복을 상속받는 자가 되게 하시고 상속인이 됐다는 사실을 보증해 주셨다. 그 모든 복을 상속받게 하시고 우리가 상속인이 됐다는 사실을 보증해 주셨다. 성령 하나님께서. 자, 다시 한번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뭐다? 자녀다. 자녀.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슨 복을 받았다? 우리의 죄가 속량되었다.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늘의 신령한 복을 상속받고 상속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보증받았다. 이게 우리가 누렸던 복이고, 자, 그렇다면 그런 복을 누리게 된 이유가 뭔가라고 했을 때 그 모든 일을 이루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했습니다. 찬송하게 하기 위함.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됩니다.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가 아무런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 일하심을 찬양하고 그 영광을 노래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늘에 신령한 모든 복을 이미 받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습니다. 왜 그런 찬양 있잖아요. 나는 믿네. 찬양 아시죠? 다 아시죠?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그런 찬양 있잖아요, 그죠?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그 찬양 있잖아요, 그렇죠? 하늘에 신령한 모든 복을 받아 누림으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내가 되는 겁니다. 왜 그런 찬양 있지 않습니까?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감사합니다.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원고인데 여러분 잘 웃으셨어요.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내가 되는 겁니다. 이미 하늘에 신령한 모든 복을 받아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고 성도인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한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의 소식을 듣고 기도할 때마다 감사한 마음이 넘쳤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을 생각하고 기도할 때마다 안에서 감사가 넘치고 그치지 않아. 그렇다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에베소 교인들의 어떤 소식이냐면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에 대해서 듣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이 개척한 교회 떠나가 있다가 다음 후임자가 지금 목회하고 있는 교회의 소식을 듣습니다. 아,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소식을 들었다. 아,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가 넘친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너희 믿음 할 때 이 믿음이 뭘까요? 믿음. 지금까지 1절부터 14절까지 표현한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에 대한 그 내용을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죄를 속량하시고 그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을 받아 누리게 하는 상속인이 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그 복을 누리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 사실을 믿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아 그분의 자녀되어 그 복을 상속받게 된 것, 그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다른 건 믿는 거 아니에요. 에베소 교인들의 이 믿음에 관해서는 사도 바울이 1절부터 14절까지 편지의 서두에서 교리적으로 잘 정리해 주었던 것만큼이나 아주 훌륭한 믿음을 에베소 교인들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다고 에베소 교인들이 사도 바울만큼 신학이나 교리적인 정리가 명쾌하게 잘 정리가 되어서 그 믿음을 칭찬하는 겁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현대 교회에서도 그렇죠. 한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들의 믿음, 그 믿음이 훌륭하다, 칭찬할 만한 것은 그들이 다른 교회와 달리 신학적 교육이라든지 공부에 매진해서가 아닙니다. 물론 그런 교육을 잘 받으면 좋긴 좋죠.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교육을 통한 믿음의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결과가.
배우고 익히기만 하고 가지고만 있으면 그것은 단지 지식이고 지식의 풍성함을 통한 자랑과 특권 의식만 쌓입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칭찬받는 이유는 그 믿음의 결과가 잘 나타나서 그래요. 잘 나타나서. 이 믿음이 좋은지 좋지 않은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뭘까요? 사도 바울이 칭찬하고 있는 또 다른 내용인 사랑입니다. 사랑. 보다 정확히는 성도를 향한 사랑. 하늘의 신령한 복을, 모든 복을 받아 누리게 된 우리의 성도됨, 그거를 잘 아는 자라고 한다면 그 복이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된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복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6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피로 구원해 주셨음을 믿는 자마다 영생케 하신 이유가 뭐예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함께 성도된 자를, 함께 된 성도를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성도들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을 사랑하는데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라, 조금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누구 일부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모든 성도를 사랑한답니다. 모든 성도. 말씀 보실까요? 모든 성도. 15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실게요. 시작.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아주 독특한 표현입니다. 모든 성도. 에베소가 있는 지역은 유대인도 있고 그들 말로 이방인이라고 하는 로마인, 헬라인도 있습니다. 로마인, 헬라인 그러면 단순히 유대인과의 구분만으로 말하기엔 좀 부족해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에 남아있던 히브리파, 원래 무슨 일이 있어도 이스라엘 그 땅을 떠나지 않고 있었던 히브리파 유대인들 말고 여기저기 퍼져 있는 헬라파 유대인들의 삶의 위치는 그야말로 광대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흩어져 살고 있는 거의 모든 곳을 지배하고 있던 로마의 지배 영역은 아프리카의 일부도 포함되어 있었고 아시아도 있었고요. 다 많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라는 지역은 그냥 동네 이름이 아니라 경제활동도 굉장히 활발한 지역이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거쳐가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21세기 하나된 세계라고 해도 지금 우리 한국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땅에서 보는 외국인들, 다른 인종들, 민족들 보는 것보다 훨씬 더 했어요. 그 가운데 복음을 받아들인 이들 중에는 그야말로 정말 다양한 인종, 민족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문화와 가치관 자체가 완전히 다른 이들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
그런데 당시 에베소라는 도시가 그랬고 그곳에 있는 교회가 그랬습니다. 그것도 사람 사는 곳이고 지금보다 더 다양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들었다. 그때보다 말씀의 정리나 복음의 노출이 훨씬 더 많고 체계적인 것으로 보면 21세기를 살아가는 현대 교회가 들어야 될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금 본문에서는 도대체 그 칭찬받을 만한 사랑의 내용, 정확한 어떤 그런 일례가 있는지 뭐 이렇게 소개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자세한 내용을 표현한 것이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의 사랑은 그야말로 좋은 믿음의 결과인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의 모본이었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모든 성도를 사랑한다는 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가운데 성도를 사랑한다, 형제를 사랑한다, 그런 말들은 하지만 그게 잘 안 됩니다. 여러분 주위 한번 보세요. 한 바퀴 싹 둘러보세요. 아, 쟤는 좀 불편한데. 그런 사람 없어요? <laughs> 불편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얄미운 사람도 있습니다. 남녀노소라는 구분에서 올 수도 있습니다. 삶의 수준에서 올 수도 있고 또는 이 배움의 수준에서도 올 수 있습니다. 21세기인 지금도 한 교회에서 그렇게 다양한 민족과 인종이 그런 가족이 모인 곳은 없습니다. 굳이 구분하자면 생각이 다르고 삶의 질이 다른 정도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얼마나 반목하고 싸우고 불편해요. 그죠? 사실 그렇습니다. 교회 청소 한번 하는데 불편하잖아요. 교회 청소 한번 하는데 불편해. 식사 준비하는데도 불편해. 동네 모임 하는데도 생각이 다르고 마음 같지가 않아서 불편해. 이게 한두 번이면 이해하고 포용이 되는데 반복이 되면 불편을 넘어서서 마음속에 불신이 싹 틉니다. 불신이 장기간 해소되지 않으면 마음속에 그를 제외하게 돼요. 사랑은 고사하고 없는 사람 취급하게 됩니다. 이게 그냥 성도들 얘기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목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들도 고루고루 사랑하지 못해요. 부족하기 짝이 없습니다. 예전에 다니던 교회 목사님을 제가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성함은 모씨 됩니다. <laughs> 부사역자들에게 깔끔한 정장 차림을 요구하셨어요. 구두는 늘 광이 나게 닦고 다녀라. 머리는 잘 넘겨라. 어떻게 이렇게 잘 넘겨라. 잘 넘겨라. 깔끔하게. 교회나 성도나 관심만 있으면 이 같은 수준의 이 교회가 부사역자들에게 얼마만큼의 이 사례를 주는지 한 번만 물어봐도 알 수 있는데 그러지도 않고 아무런 관심도 없으면서 부사역자들의 삶에 관심도 없으면서 일상복을 정장으로 하고 다녀라. 깔끔하게 넥타이 잘 매고 다녀라.
사역하는데 사역자로서 입고 있어야 될 최소한의 정장만 가지고 있는 것이죠. 사실 부사역자들은. 주중에는 시키는 일이 아주 나이스한 행정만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몸 쓰는 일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사다리 타고 뭘 달아야 되고 막 그러면 바지 터지고 옆구리 터지고 막 그래요. 저도 바지 한 두 번 터져봤습니다. 바지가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살이 쪄가지고 좋은 바지였는데, 그런데 아주 대기업같이 깔끔한 외모를 요구하고 지시하신 그 목사님 정말 잘 꾸미고 잘 다니셨어요. 멋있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집사님들과는 자주 식사도 하시고 그러셨어요. 교회 바로 옆에 살고 있는 폐지 줍는 집사님 부부하고는 짜장면 한 그릇 하는 거 본 적이 없습니다. 그분들도 목사님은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너무 말끔하고 권위적이니까. 그러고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 집사님들 이렇게 더러 챙겼던 거 보면 단지 목사로서 보여야 될 이 모습이 뭔지 폼만 잡았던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목사가 목사의 흠을 이야기하니까 부끄럽긴 한데 제가 그걸 보면서 드는 생각이, 아, 내가 나이 들면서 목회하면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어요. 교회 안에 구성원 모두를 사랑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생김새가 문제가 아니라 생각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성정이 다르거든요. 그런 가운데 사랑을 한다는 것은 내 것을 주장하지 않는 데서 출발을 합니다. 내 가치관, 내 문제, 내 성정 같은 건 말이죠. 그걸로 따지면 도저히 이해 못할 일이고 마음이 불편한 일이나 적어도 타인의 행동을 봐주는 겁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여겨주고 아량으로 넘겨주는 겁니다. 여러분, 아량이라는 건 더 크고 강한 사람이 보여주는 겁니다. 싸울 가치나 상대로 여겨지지 않는 거예요. 나보다 더 연약한 이로 보면 되니까 기꺼이 져주는 겁니다. 이걸 좀 더 진중하게 말씀드리면 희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건 기꺼이 희생해서 나오는 겁니다. 나를 이루고 있는 것을 주장해서 그 색깔을 입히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낮춰서 다른 일을 받아들여서 대충 회색이 되어갈 수 있는 그런 희생. 오늘 저 곽선희 자매님이 회색 옷 입고 오셨어요. 회색. 회색 분재라는 건 아니고 회색. 김옥기 집사님도 회색 두르셨네. 네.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혹시 그런 과정 중에 우리가 받는 상처들은 어떡합니까? 상처. 뭐 물론 이제 희생해 줄 수 있고 이해해 줄 수 있고 내가 포기해 줄 수 있고 뭐 그렇다고 쳐. 그러면 그 가운데 내가 받는 상처는 어떡합니까? 여러분, 오라메디 있잖아요. 오라메디. 오라메디보다 더 좋은 약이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그냥 부부끼리 뒷담화하면서 푸세요.
목사한테 와서 속상하다고 이야기하고 풀면 됩니다. 목사가 없는 곳에서 성도들끼리 풀면 그건 당파를 형성하게 하고 세력을 형성합니다. 그러니까 목사한테는 우르르 몰려와서 목사 있는 자리에서 풀어도 돼요. 그게 아니면 부부끼리 실컷 뒷담화 하시고, 부부끼리는 그래도 됩니다. 부부끼리는 비밀이 있으니까, 비밀이 없으니까 서로 비밀 지켜주. 이영진 집사님 되게 많이 웃네. 무슨 비밀이 있어요, 둘이? 비밀 없어요? 아, 그래요? 있다는 얘기네. 여하튼 부부끼리는 그래도 돼. 그래서 푸시면 돼요. 그래서 푸시면 돼. 근데 꼭 이제 그런 되게 멋없는 남편들이 있잖아요. 보통 여자 집사님들 집에 가서 여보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내가 이렇게 참고 웃어주고 그러긴 했는데 김 집사가 말이야, 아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그거 좀 품어주고 안아주고 같이 좀 동조해서 아내 편도 좀 들어주고 그 사람은 왜 그랬대 하면서 같이 뒷담화 해주고 풀어주면 되는데 막 그런 분 있잖아요. 당신이 더 문제야 막 이런 사람들. 그거 왜 거기서 그러고 앉아있어? 당신은 뭐 지난번에 보니까 당신이 말 더 많이 하더만 이러면서, 그죠? 그런 분들 있어요 없어요? 반성합니다. 반성합니다. 지금 있어요? 누가 그런 거예요? 이영진 집사님 오늘 많이 걸리네. 이상효 집사님이 이 성도님이 시원찮은 거예요? 아, 그건 아니고. 아, 되게 말 많은 것 같이 입이 자꾸 약간 근질근질 거리는데 지금 말을 안 하고. 네. 여러분 가정 안에서는 그냥 서로 편 들어주고 그렇게 사랑해주고 다소 좀 이렇게 못생겼어도 좀 안아주고 그런 게 부부잖아요, 그죠? 사랑해주고 그렇게 가정 안에서 편안해야 밖에서도 편한 겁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 교회에서 보여준 사랑의 결과를 보면 분명히 그 가정들까지도 충분히 사랑스러운 곳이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자신을 희생해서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건 자기 자신의 흠을 가장 잘 알고 있고 그래도 자신과 가장 가까운 사람인 가족들에게서 받는 상처가 제일 많은데 그 안에서 편안하고 그 안에서 충분히 사랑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교회도 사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앞으로 그래서 우리 교회는 교회에서 인상 쓰고 교회에서 사랑이 없는 것 같고 표정이 어둡고 재수 없으면 그 집이 별로라고 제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다 웃으세요. 지금 인상 쓰고 있는 분들 집이 별로인 거야. 김종국 집사님 표정 엄청 좋아지네 지금.
그런 에베소 교회, 그러니까 이를 보면서 사도 바울이 했던 고백이 뭐냐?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감사하답니다. 잘하고 있구나. 정말 기쁘다. 정말 감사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신이 개척했던 교회를 떠나서 자신이 있는 자리에서 정말 사도된 이 사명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목숨을 바쳐 사랑하기를 아끼지 않았던 에베소 교인들이 자신이 떠나 있어도 정말 그 믿음대로 좋은 믿음 가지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있다는 소문이 자기 귀에 들려왔을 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감사해요. 근데 지금 이 사람은 어디에 있어요? 감옥에 있어요. 감옥에. 감옥에 있으면 보통의 사람이면 자신이 떠나온 자신의 개척한 교회가 아주 사랑스러운 교회로 칭찬할 만한 교회로 존재하고 있다는데 감사해 하는 것은 분명히 당연해야 되는데, 성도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냥 교과서적인 대답을 한다면, 근데 보통의 인간이면 잘하긴 하되 나 있을 때보다 조금 못 미칠 정도로만 해서 그래도 내가 있을 때가 더 나았구나, 그래도 요 정도 소리는 들어줘야 감옥에 있을 때 좀 위로가 되지 않을 거야. 그죠? 감옥에 있어서 자기 주제가 지금 영 형편없는데 다른 데는 정말 잘 되고 있어. 원래 그게 목표였으니까. 근데 그걸 감사하다는 거예요. 감사하다. 자신 지금 감옥에 있는 상태에서. 아까 제가 아량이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들보다도 훨씬 더 아름다운, 그들보다 훨씬 더 평화로운 상태에서 온전한 삶을 누리는 상태에서 그들을 봤을 때 잘하고 잘 따르고 있다고 한다면 칭찬해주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자신의 삶은 지금 떨어져 있잖아요. 감옥에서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보며 감사해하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어느 날인가 미국에 집회를 하러 간 적이 있잖아요. 그때 아내만 남고 심호정 전도사님만 남았었습니다. 아내랑 심호정 전도사님 부부 남았었는데 그 주에 붕어빵 전도를 했었어요. 사람들이 나올까 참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때 여름이었기 때문에 걱정을 했는데 저 있을 때보다 더 많이, 심지어는 남자 집사님들까지 나와서 하는 통에 13명인가 나와서 전도를 했다고 사진이 왔어요. 와, 딱 보니까 기뻐야 되는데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속이 좋지 않습니다. 내가 할 때는 그냥 내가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없으니까 막 나와서 한단 말이죠. 그때 사진 자료도 있어요. 이선주 집사님, 김정원 집사님. <laughs> 그러면 내가 싫은 거야? 아니면 불편한 거야? 아니면 우리 아내 리더십이 더 좋은가? 사람들이 나보다 전사님 대하기를 더 편하게 여기나? 한편으로는 교회에 아무런 문제 없이 모든 것이 정상 이상으로 잘 돌아가니까 기분이 좋다가도 한편으로는 불편하고 제 속이 속이 아니라 꼬라지더라고요. 꼬라지. 이 꼬라지가 이게 여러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냥 사도 바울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왜 사도 바울, 사도 바울 하냐면 그런 꼬라지인데도 감사하고 있다니까요. 자신의 꼬라지가 지금 바닥에 척 꼬꾸라져 있고 지금, 예? 자유가 없고 힘겨운 상태에서 자신이 떠나온 교회가 그렇게 잘 되고 있다. 그들은 기뻐하고 있다. 좋은 믿음을 소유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있다. 교회의 모본이 되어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도 감사하다고요. 감사. 자신의 꼬라지가 그래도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는데도 불편한 마음이 들려면 제 100배는 더 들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은 감사하다라고 얘기합니다. 나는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지들은 서로 사랑하고 기쁘고 아주 난리 부르스구만. 그래도 뭐라고 못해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에 감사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말로만 그러지 않았어요. 그에 너무 감사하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대요. 기도. 너무 감사하니까 기도합니다. 좋은 믿음의 결과로 모든 서로를 사랑하고 그런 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감사해하고 기도한다. 좋은 믿음의 결과로 서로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상대들을 향한 기도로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다면 기도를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누구를 위해서 헌신해서 그 시간을 할애한다는 건 사랑해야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내가 사랑하는 이를 위해서 기도를 하지 미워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종종 기도는 할 수 있죠. 미워하는 자를 위해서. 대신 나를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자로 두고 내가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 반대편에 있는 자로 세팅을 해놓고 기도하잖아요. 저 사람 회개하게 해주세요. <laughs> 그렇죠? 말은 그럴듯하게 하잖아요. 하나님, 저 인간이 후회할 행동하지 않게 해주세요. 스스로 넘어질 행동하지 않게 해주세요. 말은 예쁘게 하는데 사실 저주야, 저주. 후회할 짓 하지 마라. 그러다 망한다. 진실로 사람을 위한 기도를 한다는 건 사랑하는 데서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처지에도 불구하고 에베소 교회의 성도됨에 감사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자신이 칭찬해주고 있는 그 사랑, 그 또한 그 사랑을 충분히 하고 있어서입니다. 에베소 교인들만 그 사랑을 가지고 있고 나는 그렇지 않아서 그걸 부러워하며 칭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에베소 교인들이 보여주고 있는 그 사랑을 자신도 하고 있어서 그래요.
서로 사랑하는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누구 하나 빠짐없이 모두를 사랑하는 자, 내가 그런 자가 될 수 있는지 한번 주위를 둘러보시길 원합니다. 지금 주위를 한번 볼게요. 자기 부부만 보지 말고, 부부는 이따 집에 가서 뒷담화 해야 되니까 놔두고 다른 사람들 보면 교회 안에서도 아, 이 사람 이 사람 두고 보면 되게 어색한 사람이 있잖아요. 김현숙 집사님, 이선 집사님 왜 때렸어요? 아, 특별히 아, 그래요? 이 보면 서로 어울리는 사람인데 서로 교회 안에서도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딱히 가만히 두고 보면 김인선 집사님과 김정욱 집사님 둘이 기도 먼저 안 어울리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친하게 대화, 혹시 교인들끼리 대화 한번 안 해본 사람들 있어요, 없어요? 우리 저 지드래곤 있는데 지드래곤한테 눈인사, 안부인사 한 번도 안 해보신 분, 오늘 집에 가실 때 전부 다 한 번씩 다 하고 가세요. 아시겠죠? 내가 저 인간도 사랑하노라. 서로 사랑하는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성도를 사랑하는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러분들 삶의 자리 속에서 경험했던 저의 부족함이나 저 때문에 마음 아프셨던 분들 계시면 전부 용서해 주시고 저를 사랑해 주시길 원합니다. 저도 여러분들 사랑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서로 사랑하.